제가 특별한 스케줄이 없으면 계속 지금 이 자리에 참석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오늘이 다섯 번째 제가 스피치를 하는 자리입니다. 예, 저는 잠실에서, 잠실 오 단지에서 십육 년간 부동산을 하였고 지금 또, 예, 역삼동에서 계속 부동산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어, 어떻게 하면 우리 평범한 우리 보통 사람들이 작은 돈을 가지고 큰 돈을 만들 수 있느냐, 그런 관점에서 제가 몇 번, 에, 정보를 드렸고, 오늘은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사장님들께, 에, 더 명확한 그런 정보를 전달해서 작은 돈으로 큰 돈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, 어, 아주 특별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작년부터 금년도까지 현재, 어, 일산에 대해서, 일산 서구에 대해서 지금 계속 그 토지를 약 육천 평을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에, 일산에는 지금 앞으로 우리나라 십 대, 전 세계 십 대 명품 도시로 만들려고 지금 정부에서 계획을 세워서 추진하고 있습니다. 과거에, 에, 이 남북 통일에 대비해서 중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남북 통일에 됐을 때 실리콘밸리, 실리콘밸리로 만들려고, 음, 약 팔백오십만 평을 묶어 놓았어요. 묶어 놓-, 놨다가 지금 최근에 와서 풀었습니다. 이 년 전부터 풀어서 지금 건축이 되고 있는데, 실례를 들면 일산에, 어, 킨텍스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. 일, 이 단지가 약 칠만 평, 삼 단지가 또 삼만 평, 이렇게 일, 이 단지 완성이 되고 삼 단지는 또 지금 곧 착공을 합니다. 그래서 일산 서구 킨텍스 옆에는 지금 공사 중인 면적이 약 백이십만 평, 백이십만 평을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. 거기에는 사십구 층짜리 아파트가 지금 들어가고 있고 경쟁률이 수십 대 일로 지금 마감이 됐죠.
그리고 킨텍스의 대신도 철도, 즉 지티엑스역이 들어갑니다. 대신도 철도는 지하 오십 미터를 파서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까지 달리는 그런 초고속 전철을 명칭합니다. 그리고 삼 호선이 지금 대화역까지 지금 개통이 돼 있죠. 대화역이 종점입니다. 그런데 파주의 인구가 급증함으로써 대화역에서 또 전철이 연장됩니다. 그러면 삼 호선 같은 경우는 지금 어, 어, 어떻게 지금 형성이 됐느냐. 삼 호선 같은 경우 우리가 삼 호선 주변에 토지를 살 수가 없죠. 왜냐하면 평당 팔천에서 일억 이천만 원 정도 가기 때문에 우리가 도저히 잡을 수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에, 첫 번째 역이 가좌역이라고 해가지고 거기부터 역 세 개가 금년도에 착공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완공됩니다. 그것을 사장님들께서 에, 주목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 아까 그 팔백오십만 평의 그 세계 명품 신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현재 벚꽃지구라 해서 사십만 평을 좀, 에, 토지 보상이 나가고 있는데 그, 거기 안에 여의도에 있는 케이비에스가 사만 오천 평을 지어서 이전합니다. 그 벚꽃동도 이천이십이 년 되면 벚꽃지구가 완공이 됩니다. 그리고 그 벚꽃지구는 지금 토지 보상이 각 지주들한테 평당 천오백만 원씩 지금 보상이 나오고 있습니다. 예. 최하 천이백만 원, 최고 천구백만 원까지 보상이 나갑니다. 지하철 삼 호선하고 지티엑스 지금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러한 거대한 국책 사업이 진행되는 곳에는 예, 그런 국책 사업이 진행되는 곳, 즉 정부의 정책이 들어가는 곳에는 실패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.
내려오시면 됩니다. 예.
투자 기간은 그 주변에 땅을 이제 투자를 하시면 최소 삼 년, 최대 오 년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.
이대역, 이대역 이 번 출구. 이 번 바로 앞에서, 바로 앞에 사거리에서 좌회전 삼십 미터.
수익성은 최소 오백 퍼센트, 최대 약 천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
이 번 출구 앞에 삼십 미터 좌회전 일 번 본죽 사 층.
그리고 한 군데 더 이제 정보를 말씀드리면 경기도에 서른한 개 시군이 있어요.
그 드릴게요.
예, 그 시군 중에서 예, 지금 서해선 전철하고 신안산선 판교 월곶 전철 삼 개 노선이 들어가는 데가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시흥시입니다. 그리고 강남 순환고속도로가 개통이 됐는데 강남에서 시흥까지 이 년 전에 개통됐죠. 약 이십 분 만에 주파하게 됩니다. 현재 은계지구, 목감지구 등 삼백구십만 평 신도시가 지금 공-, 들어갔고 들어가고 있습니다.
그리고 바로 제가 이제 추천하는 이 땅 주변에 일종 일반 주거지는 평당 천만 원 정도 하는데 제가 소개할 수 있는 땅은 평당 구십만 원 이하로 소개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. 수익, 수익성은 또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
예.
예, 이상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.